함께해요 즐거운 경제동화, 함께해요 재밌는 경제동화, 동화 보고 배우는 경제 상식, 우리 모두 똑똑한 경제 박사 되어봐요.
정말?
함께해요 즐거운 경제동화, 함께해요 재밌는 경제동화, 동화 보고 배우는 경제 상식, 우리 모두 똑똑한 경제 박사 되어봐요.
오케이! 재미있는 동화와 머리 쏙쏙 경제 상식 모두 다 경제 박사 될 수 있는 지름길 모두 함께 함께해요. 우리 모두 배워봐요 경제 동화 머니.
함께해요 즐거운 경제동화, 함께해요 재밌는 경제동화, 동화 보고 배우는 경제 상식, 우리 모두 똑똑한 경제 박사 되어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화를 통하여 경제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는 별돌이에요. 오늘은 콩쥐와 팥쥐 동화를 통해 저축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배울 거예요. 콩쥐가 어떻게 돈을 모으고 사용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옛날 어느 마을에 사이좋은 부부가 살았어요. 이 부부에겐 콩쥐라는 예쁜 딸이 있었습니다. 우와, <laughs> 정말 사이 좋아 보이죠? 하지만 콩쥐 엄마는 콩쥐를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 콩쥐 아빠는 팥쥐라는 딸을 가진 새엄마와 결혼했어요. 새엄마는 착하고 아주 마음씨 고와 보이지만 사실 욕심도 많고 아주 고약했답니다. 특히 발냄새도 아주 고약했어요. 으, 다 쓰러지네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새 사또를 환영하기 위해 동네 잔치가 열린다는 방이 붙었습니다.
아싸! 지난번에 산 치마와 저고리를 입고 가야겠다. <laughs>
아, 나도 가고 싶은데 이 옷을 입고는 갈 수가 없잖아.
언니도 새 옷 사 입으면 되잖아.
어? 얼마면 살 수 있는데?
음, 저고리 이천 원, 치마 이천 원, 그리고 꽃신 이천 원, 합이 오천 원!
우와, 너는 셈이 정말 빠르구나. 근데 나는 모아놓은 돈이 한 푼도 없는걸?
언니, 정말 모아둔 돈이 한 푼도 없단 말이야?
응.
아, 그럼 할 수 없지. 엄마한테 말해봐.
새어머니가 돈을 주실까?
No, no. 돈이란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에 합당한 땀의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땀의 대가? 음?
그 말을 듣고 콩쥐는 발바닥에 땀이 날 정도로 뛰었습니다.
땀의
그리고 집으로 갔어요.
이야.
오, 콩쥐! 저쪽이에요. <laughs>
이야.
잔치에 가기 위해 필요한 옷을 사려는 콩쥐. 과연 콩쥐는 돈을 모을 수 있을까요?
저, 어머니, 일주일 뒤에 마을 사또 환영잔치가 열리는데 저도 팥쥐처럼 예쁜 새 옷을 입고 가고 싶어요.
어?
오천 원만 주세요.
뭐? 오천 원? 넌 모아놓은 돈도 없니?
전 한 번도 용돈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뭐라고? 내가 너한테 용돈을 한 번도 준 적이 없어? 어머머, 별꼴이야. <laughs>
그러면 어머니, 제가 집안일을 도울게요.
응?
그럼 용돈을 주시면 되잖아요.
<laughs> 그래, 좋다. 그러면 네가 집안일을 도우면 내가 용돈을 주마.
와.
야? 짜잔! 밭갈기 삼천 원, 볏섬 찍기 이천 원, 항아리 물 채우기 천 원!
그러면 어, 잔치까지 아직 칠 일이 남았으니까 밭갈기, 볏섬 찍기, 항아리 물 채우기까지 다 하면 우와, 육천 원! <laughs> 알겠습니다, 어머니. 아, 새 옷에 꽃씨까지 살 수 있겠다. 예! <laughs>
어디 잘 해낼 수 있을지 두고 보마. <laughs>
콩쥐가 가장 먼저 시작한 일은 바로 밭갈기였어요. 그런데 새엄마가 콩쥐에게 내준 미션은 자갈밭에 나무호미? 으, 역시 발냄새가 고약한 새엄마답네요. 하지만 우리의 콩쥐! 열악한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자, 시작합니다. 영차, 영차, 영차. 으아! 근데 그만 나무 호미가 부러지고 말았어요. 콩쥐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laughs> 너무너무 가고 싶었는데 <laughs> 이렇게 포기해야 하는 건가요? 그때 저기서 소의 울음소리가 들려오네요.
음에,
울고 있는 콩쥐 옆으로 소 한 마리가 나타나는 게 아니겠어요?
음에.
저기 <laughs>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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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소가 아니라 소, 소.
무.
소는 콩쥐한테 뭔가 이야기하려 합니다.
무, 무,
뭐라고 몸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콩쥐가 잘 못 알아듣나요? 우리 친구들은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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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아, <laughs> 소가 자기가 도와줄 테니 함께 밭을 갈자고 하는군요. 자, 소랑 같이 영차, 영차, 영차.
무, 무,
소가 이렇게 다니면서 금세 자갈밭을 갈아주고 있어요.
우.
우와! <laughs> 소 덕분에 드디어 우리의 콩쥐 첫 번째 자갈밭 갈기 성공! 당연히 못 해낼 거라 생각했던 새엄마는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약속은 약속! 주기로 한 삼천 원을 주네요.
오, 예!
오늘은 콩쥐가 볏섬 찢기에 도전해요. 이걸 성공하면 용돈 이천 원을 벌 수 있어요. <laughs> 새엄마가 볏섬을 가지고 오네요. 머리에 이고 오네요. 저걸 콩쥐 혼자 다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의 콩쥐 선수 열심히 찢습니다. 찢고 찢고 또 찢고 그때 저게 누군가요? 참새가 날아왔어요. 참새가 볏섬 까는 걸 도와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 먹고 있어요.
야, 저리 가!
음, 힘을 내요, 콩쥐. 고지가 눈앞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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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으로 잔치까지 남은 날은 사흘. 항아리에 물을 채우면 목표 금액 오천 원보다 천 원을 더 모을 수 있어요. 총 육천 원이 되는 것이죠. 더 많은 돈을 모을 생각을 하니 <laughs> 콩쥐 행복해요.
이제 항아리에 물만 채우면 되겠다. 후, 이자,
콩쥐는 샘물을 길어다 항아리에 부었어요.
으이야, 후,
어? 근데 어찌된 일인지 아무리 부어도 부어도 항아리가 차지 않아요. 헉, 세상에! 자세히 보니 항아리 바닥에 커다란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laughs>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할 것 같으냐? 어호호호, 어림도 없지. 어호호호호.
어떡해.
아, 그때 두꺼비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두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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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껍.
아하! 항아리 구멍을 막아주려나 봐. <laughs>
우와, 휴.
우와! 드디어 콩쥐가 새엄마가 시킨 일을 모두 마쳤어요.
예! 어머니, 시키신 일을 모두 다 마쳤어요.
열심히 일해 저축한 덕에 원하던 새 옷과 꽃신을 샀어요. 남은 돈 천 원은 언제 또 다시 필요할지 모르니 저축해야겠어.
와, 너무 예쁘다.
내일이 당장 잔치인데 심술궂은 팥쥐 때문에 잔치에 입고 갈 치마가 망가졌어요. 어떡하죠?
어? 와, 선녀님?
콩쥐야, 천 원을, 천 원을 나에게 줘.
네?
그러면 새 옷처럼 수선해주마.
응? 정말요?
음,
여기요.
음. 자, 그럼.
오! 우와!
자, 이제 완벽해졌지?
네. 오, 그런데 선녀님도 돈을 받나요?
그럼 세상에 공짜란 없거든. 자, 콩쥐야, 이제 행복하게 말잔치에 가렴.
아, 네.
안녕.
<laughs>
이제 완벽한 모습으로 잔치에 갈 수 있겠네요. <laughs> 콩쥐, 축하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경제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해줄 경제마술사 환이에요. 오늘은 콩쥐와 팥쥐의 이야기를 보았어요. 콩쥐는 잔치의 완벽한 모습으로 가기 위해 돈을 모으고 있었죠. 자, 어떻게 모았죠? 바로 집안일을 하는 것으로 새엄마에게 용돈을 받았죠. 그리고 받은 용돈을 저축해서 계획한 대로 새 옷도 사고 꽃신을 사서 완벽한 모습으로 잔치에 갈 수 있었답니다. 여러분도 콩쥐처럼 저축을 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콩쥐가 돈을 모으기 위해 집안일을 열심히 도운 것과 같이 저축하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을 위해 제가 저축을 잘하는 방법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저축을 계획대로 실천하기 위해서는 저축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부모님께 용돈을 받으면 가장 먼저 저축을 해보세요. 이렇게 용돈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바로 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렇게 모두 사라진답니다. 우리 모두 콩쥐처럼 열심히 저축해요. 약속! 그럼 경제마술사 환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함께해요 즐거운 경제동화, 함께해요 재밌는 경제동화, 동화 보고 배우는 경제 상식, 우리 모두 똑똑한 경제 박사 되어봐요.
오케이. 재미있는 동화와 머리 쏙쏙 경제 상식 모두 다 경제 박사 될 수 있는 지름길 모두 함께 함께해요. 우리 모두 배워봐요 경제 동화 머니.
함께해요 즐거운 경제동화, 함께해요 재밌는 경제동화, 동화 보고 배우는 경제 상식, 우리 모두 똑똑한 경제 박사 되어봐요.